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세나 공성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자, 오늘부터 보통 난이도가 시작이 돼서 제가 해보니까 난이도가 일단 장난이 아닌 것 같고요. 공카에도 난이도 때문에 말들이 많은데, 자, 오늘이 첫날이라서 그렇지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안정화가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플스는 극방으로 세팅을 했고 덱은 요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 단계부터 쫄들이 체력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좀 많이 빡센 편인데, 지금 초기에 보통 난이도 같은 경우는 극공보다는 좀 방어용으로 세팅을 해야지 삼 단계에서 캐릭터가 한 방에 죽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요번에 제가 덱을 요렇게 썼는데 아직 최적화된 덱이 안 나와서 제가 세 번 정도 해봤는데 그나마 이렇게 하니까 점수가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요렇게 해봤고요. 자, 절대 고득점 영상은 아니고 그냥 체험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단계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서 나왔는데, 자, 삼 단계 가기 전에 선스킬 작업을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덱을 설명하자면은 풍연은 피감 용도로 제가 사용을 했고, 소희는 제이브 방무 광역을 무시하려고 저렇게 사용을 했고요. 루디 같은 경우는 공성 자체가 난이도가 많이 높아서 방어 패시브를 받으려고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선스킬 작업을 했고요. 삼 단계 와서 이렇게 바로 피감 스킬을 써서 좀 줄여줬고, 자, 지금 삼 단계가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게 앞, 앞에 룩이랑 챈슬러가 너무 세서 얘네들을 빨리 잡을 수가 없어서 그동안 제이브한테 폭딜을 맞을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광폭도 안 했는데 벌써 데미지가 요렇게 들어오고, 쉬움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앞줄을 잡고 염화, 염화를 바로 제이브한테 넣을 수가 있는데, 보통 난이도 같은 경우는 지금 앞줄 잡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편이 아니라서 제이브 관통 데미지를 좀 조심해야 되고요. 자, 첫 번째 판은 요렇게 했는데 두 번째 판에 세인이나 링링이나 여러가지 다른 캐릭터를 넣어서 해봤는데 염화를 제이브한테 빨리 못 넣으면은 갈수록 데미지가 아파지기 때문에 피감 캐릭터가 하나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판에서 두 번째 염화를 쓸 때, 자, 여기 운 좋게 제이브한테 일단 들어가긴 했는데, 자, 그래도 지금 방어도 높기 때문에 이렇게 데미지가 그렇게 잘 들어가는 편은 아니고요. 자, 저도 하면서 약간 멘붕이 왔는데, 자, 요렇게 데미지가 너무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최적화 덱을 찾으려면은 아무래도 물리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메이 같은 캐릭터가 일단 필수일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앞으로 레이드, 레이드 보스가, 물리 보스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해서 메이를 키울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요렇게 공성 난이도가 워낙 많이 높아져서 아무래도 보통 난이도를 좀 제대로 공략을 하려면은 메이 같은 캐릭터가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첫 번째 판 같은 경우는 일단 앞줄을 다 제거를 해서 제이브를 혼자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왔고요. 자, 앞줄을 좀 늦게 처리해서 이제 좀 있으면은 일 단계 광폭을 하게 되는데, 일 단 광폭을 하게 되면은 거의 쉬움 난이도, 쉬움 난이도 사 단계 광폭했을 때 데미지랑 비슷한 것 같고요. 광폭을 안 했을 때는 거의 삼 단계 수준의 데미지가 들어오는 것 같아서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렇게 일 단계 광폭을 했고요. 자, 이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 자, 일 단계 광폭을 하고 이렇게 용의 분노 한 대를 맞으니까 이렇게 다섯 명이 다 누워버렸고요. 자, 레이첼이 부활을 했지만 이렇게 한 번에 누워버렸고, 자, 점수가 <laughs> 겨우 오만 팔천밖에 안 나왔는데, 자, 지금 보통 난이도가 첫날이라서 한 판에 십만 넘기기도 좀 버거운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오늘 처음으로 보통 난이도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 자, 내일이나 모레 같은 경우도 지금 덱으로 십만 점 넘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자, 그래도 한 번씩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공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